오늘은 문자 마스크와 문자 대칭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앞에 보이는 사각형 백 백짜리 하나 그려주시고요. H 엔터로 해칭을 하나 해놓습니다. 자, 이 옆쪽에다가 엠티 엔터로 대각선으로 두 점 클릭 클릭해서 문자는 아무거나 작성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move M enter 문자를 선택하고 엔터 한 점 클릭해서 해칭 안쪽 아무데나 클릭으로 갖다 놓습니다. 자, 이러한 경우 해칭에 문자가 겹쳐서 보이기 때문에 뚜렷하게 문자가 잘 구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러한 경우 쓰는 기능으로서 문자 마스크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명령어 텍스트, 자, 이 정도 쓰게 되면 여기 문자 마스크, 텍스트 마스크가 있습니다. 네, 클릭해서 실행을 해주시고요. 문자를 선택하고 엔터. 자, 그러면은 화면상에서 이 해칭이 끊겨서 보여야 되는 게 정상인데 저처럼 바로 안 보이는 분들은 화면 재생성이라는 기능으로 알이 엔터까지 해주시면 정확하게 문자가 끊겨 보이는 게 확인이 됩니다. 자, 이 기능이 바로 문자 마스크 기능입니다. 자, 다음으로 문자 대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자 대칭은 일반적으로 엠아이 엔터, 우리 대칭 복사하는 기능 아시죠? 엠아이 엔터 한 다음에 물체 전체 선택 엔터, 자, 중심 세로선으로 두 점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릭, 클릭하고 엔터 하시면은 대칭 복사가 되지만 문자는 확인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그 모양 그대로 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문자도 대칭이 되길 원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명령어는요, mirr text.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mirr text 엔터를 하고 변수값으로서 일 엔터를 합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한번 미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mi 엔터, 물체 전체 선택 엔터, 중심에서 두 점을 찍고 엔터 하게 되면은 문자가 대칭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